2019년도에도 여름 날씨가 40도를 넘는 고온이 오래 지속하여 고온 피해로 1차 열린 대추가 낙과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2020년엔 기록적인 장마와 세네 번 이어지는 태풍 때문에 노지 사과대추는 주변의 경우 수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극히 조금만 남기고 3,000평 거의 시설을 완료했습니다. 시설을 완료한 속에는 그런대로 여름에 고온 피해로 1차 열린 대추는 많이 낙과됐지만 그런대로 아직 괜찮아요. 지금 보는 포장은 조금 남은 노지입니다. 지금까지 하는 방법대로 열심히 방제를 했지만 오랜 가을 장마로 낙병, 낙엽병, 낙과로 거의 망가졌어요. 이번에 작은 태풍으로 수확할 것이 없어요.
태풍이 지났으니 다시 한번 방제를 하려고 준비했어요. 이번에도 꼭지에 에티칼 같이 사용합니다.